자, 아키에이지 비긴즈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잠깐 동안 또 리뷰를 할 건데, 어, 보자. 자, 두량거는 조금 이따가 할 거예요. 군바리님 안녕하세요. 예, 정식 출시입니다. 정식 출시인데 피씨아이피를 그대로 가져왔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가 마, 어, 아키에이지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. 해본 적이 없는데 일단 신작이 나왔기 때문에 살짝 리뷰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미 깔아놨어요, 저는. 어, 자, 게임빌에서 만들었어요. 음. 잠깐 리뷰 들어가고 괜찮은 게임인가 아닌가 좀 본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조금 하고 아니다 라고 싶으면 다시 듀랑고로 돌아갑니다. 일단 일 서버 가야죠.
친구들, 이곳이 도서관 원정대의 종착지가 될 거야.
가보자 친구들. 야, 오늘 한번 해보자. 도서관 원정대는 또 뭐야? 어, 전투 방식이 보통 모바일에서 취하던 식이랑은 조금 다르다. 그래가지고 완전형 그 뭐야 완전형 뺏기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도 뭐 기본적인 스타일은 뺏겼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. 변호표가 표시된 방향으로 던져 사용할 수가 있다. <laughs> 이것도 뭐야? 일 번으로 던지면 어 아주 약간 나, 아, 난해하네요. 천 번은 시스템이에요. 자, 아, 연속 회복. 야, 무슨 갈매기를 쏜다? 아, 회복 스킬을 뒤에서 쏴주네. 아, 이런 식으로 카드를 바꾸는 거야. 회오리백이. 근데 누가 누군지 모르겠다. 아, 여기 이름이 적혀 있구나. 브레비 한번 쏴볼게요. 또 무슨 이 여기를 빨려 들어가는 거 아니겠지? 야, 역시 빨려 들어간다.
장원이 오키드나를 데려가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?
이제 봐라.
문이 아직 열려 있어.
게임 스토리의 거의 정석이야.
정원 안으로 가보자.
뭐가 또 빨려 들어가.
오키드나를 찾을 수 있을 거야.
처음부터 이씨 게임 시작하자마자 이씨 이거 뭐 현질하라고 바로 패키지 보여주고 이런 거 안 좋아. 자, 상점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직 뭐 저도 이제 시작이에요. 런칭 스페셜 패키지가 칠만 칠천 원이야 이 자식들이. 야, 보통 삼만 삼천 원, 오만 오천 원, 십만 원짜리 패키지가 모바일의 기본입니다. 근데 또 칠만 칠천 원은 뭐다냐? 자, 뭐 들어가는 거야? 보석, 희귀영웅 소환권, 보석 이천칠백오십 개, 아키라이브 포인트, 딱지, 뭐가 이렇게 많어? 연맹 선물권, 골드, 영웅상자, 재료상자, 룬상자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진변신 패키지는 또 뭐야? 아, 변신도 가능한가 봐요. 변신권이 있어요. 변신권과 아, 보석과 무슨 포인트들, 딱지 이런 것들을 주네요. 오만 오천 원. 안탈론 변신 패키지. 뭔가 변신 패키지가 지금 두 개 있는데 어, 뭐가 다른 거냐?
뭐가 다른 건지 모르겠어요, 아직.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야, 이거 어린 친구들이 하기에는 많이 좀 그렇다. 만능 종합 열 개 만 천 원이에요. 천백 원이에요. 천백 원이지, 천백 원. 하우징 패키지 삼천삼백 원입니다. 네, X 안 해요. 어쨌든, 어, 추천 패키지가 지금 십만 원짜리가 없네요. 십만 원짜리가 없으면서 약간 머리 쓴 게 칠만 칠천 원짜리 런칭 패키지를 했어요. 근데 패키지가 굉장히 많습니다. 결국은, 어, 시, 뭐, 직업 패키지, 그 다음에 마, 마법 직업 패키지, 뭐, 게임을 하려면 캐릭터당 돈을 써야 된다는 느낌이 슬슬 나고 있어요. 네 가지 캐릭터인데, 네 가지 캐릭터마다 직업별로 패키지가 있다는 얘기는, 어, 네, 네 캐릭마다 다 써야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삼십 일 보석 패키지, 뭐, 이런 거는 그냥 있죠. 성장 패키지입니다. 성장 패키지 삼만 삼천 원. 뭐 이렇게 패키지가 많냐, 진짜. 자, 소환 상자예요. 영웅 상자 일 회. 난 지금 이것만 딱 봐도 어느 쯤에서 리세마리 해야 되는지 지금 감 잡았습니다. 아, 이거 리세마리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에요. 자, 보석 상자. 아, 고기 사는 보석 상자죠. 아까 딱지 나왔는데 딱지가 그거네요. 뭐야, 마일리지 같은 거네요. 마일... 그러니까 게임을 만들 때 이 밸런싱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어떻게든 현질을 유도하려고 하는 게임사, 게임이라도 잘 만들고 게임 현질을 유도를 하면 그나마 덜 욕먹는데, 똑같은 게임 갖다 놓고 카드 하나 바꿔놓고 공격하는 패턴 하나 바꿔놓고 우리 게임은 기존 양산형 게임과 다르다, 이런 느낌을 심어줄 법하지만 실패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이 스타일로 나와야죠 이제. 자, 패배 들어갔어요. 게임 시작한 지 삼십 분도 안 돼서 더 이상 게임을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. 기본적인 정보 가지고. 아, 물론 진행할 수 있지. 뭐 무기도 다시 저기서 하고 지금 무료로 준 것들이 있으니까. 근데 아무것도 끼지 않고 게임을 진행했을 때, 어, 삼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서 벌써 죽었어요. 자, 일단 세줄평 들어갑니다. 이, 일단 첫 번째, 아, 제일 중요한 거 상점 시스템입니다. 지금 가려놨는데 이게 진짜 현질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모바일 게임의 현질은 규제해야 된다 라고 하는데, 이 추천 패키지를 보면 칠만 칠천 원이라는 가격을 마치 원래 십만 원, 십일만 원 하는 그런 모바일 게임들처럼, 어, 그거보다 싼 것처럼 해놨어요. 하지만, 어, 해야 되는 패키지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어, 결국 이 패키지를 다 했을 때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, 어, 약간 가격을 낮춰놓은 것 같지만 개수는 더 많아요. 다른 모바일 게임보다 현질할 게. 그렇기 때문에, 어, 초반부터 현질을 많이 요구하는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자, 요즘 양산형 게임들한테 진짜 사람들이 많이 욕합니다. 욕하는데 전형적인 양산형 게임이에요. 거기다가 낚시나 벌목 요런 걸 추가해서 우리는 양산형 게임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양산형 게임이고, 전투 방식도 카드를 옆에 교체했지만 결국 자동 돌리는 다른 게임들과 별 다른 점이 없습니다.
그리고 세 번째, 어, 앞으로 이런 게임들에 제가 <laughs> 나오면은 신작들의 리뷰를 하는데 이런 게임들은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. 우리 게임 개발자들께서 게임을 하시는 유저들의 마음을 읽어야지 성공하지 않을까요? 어, 요즘 스타일이 어, 이런 게임들이 유행할 시기가 아닙니다. 삼 년 전, 사 년 전에 나왔다면 몰라도 지금은 안 될 것 같고요. 이 게임은 제가 봤을 때 어, <laughs> 어, 중간중간에 살짝만 봐도 현질을 유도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대신 브이아이피 시스템이 없습니다. 요즘 추세예요. 요즘 브이아이피 시스템 달고 나오면 망해요. 망하기 때문에 딱 한 줄로 정리해서 하실 분들은 하세요. 근데 저 제이는 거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고요. 자, 야생의 땅 두량고로 복귀합니다.